저는 이천칠 개정 교육과정 때부터 세 번에 걸쳐 교과서 작업에 참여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일본어를 가르치면서 교과서가 좀 어렵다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배우기 쉽고 문화가 충실하고 시각적인 교과서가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자들과 편집자들이 오로지 학생들이 배우기 쉽고 선생님들이 가르치기 쉬운 교과서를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집필회의 때마다 삽화나 글자체, 표현에 이르기까지 각자가 지나칠 정도로 디테일하고 질 높은 의견들을 개진하는 바람에 격론과 토론을 하며 언쟁을 반복해왔습니다. 그런 과정이 있었기에 이번 교과서가 아주 만족스러운 교과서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저희 천재 교과서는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이 제시한 교육 목표와 기본 방향을 학교 현실에 맞게 반영하였고, 삽화나 디자인, 체제면에서 학생은 배우기 쉽게, 교사는 가르치기 편하게 하는 교과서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첫째, 학습 부담을 줄인 교과서입니다. 기존의 십 단원에서 팔 단원으로 내용을 이십 퍼센트 정도 줄였습니다. 그리고 문자 학습은 가장 중요한 학습 요소이므로 일과에 배치하여 학습자가 충분히 학습한 후에 인사말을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새로운 전개 방식을 도입한 교과서입니다. 지금까지 교과서는 항상 정리 차원으로 다루던 문화 내용을 듣고 말하기보다 먼저 제시하여 본문 내용과 연계한 문화를 시각적인 자료 사진과 함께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단원 안내에서 간단하게 붙임 딱지를 붙이면서 문화와 단어를 재미있게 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 한일 문화의 상호 비교를 통한 문화교육을 강조한 교과서입니다. 본문 읽기 자료에 언어 문화와 비언어 문화를 제시하여 학생들이 생생하고 실생활과 밀접한 현장감 있는 일본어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네 번째, 자기주도적 학습이 가능한 교과서입니다. 단원마다 제시된 학습 요소는 학습자 중심의 자기주도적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활동 중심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스토리텔링으로 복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일본의 전래동화인 모모타로를 만화로 구성하여 스토리텔링의 역할놀이를 통해서 재미있게 복습을 유도하였습니다. 모두가 배우기 쉽고 가르치기 쉬운 교과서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학생들을 가르치는 중학교 선생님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배우기 쉽고 가르치기 쉬운 교과서를 만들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천재 교과서 재미있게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교사는 편하게, 학생은 쉽게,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서로서로 권하는 천재 교과서입니다. 어우, 많이 떨리네요.